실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모두 그 구글에 들어가서 퀵드로우라고 한번 쳐보세요.
우와, 그림 나왔다.
나왔습니까?
네.
나왔어요?
네.
네, 퀵드로우 들어가시고요. 나왔으면 이제 모두 실습하고요. 다 자기가 맞힌 6개를 공유할 거예요. 한 명씩.
허리 또는 뭔지 전혀 모르겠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무슨 그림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또는 아스파라거스 또는 블랙베리.
무슨 맞죠?
뭔지 알 것 같아요.
무슨 그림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또는 고층 건물 또는 여권 또는 그네 서랍장 또는 다리 또는.
뭔지 알 것 같아요. 목걸이 산들리에
맞아. 오, 잘했네.
진짜 쉬웠어요.
공유 중지 눌러야 되나?
네.
그 다음, 이거 윤서준 거, 그 다음에
옆으로 나와봐.
이건 윤여준 거요.
네,
오, 잘 그렸네요.
자, 됐다, 이제.
자,
다 맞췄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네, 모두.
문제가 아주 쉬웠어요.
네.
오토 드로우라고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우리 그림판 같은 그림판 느낌이에요. 자, 오토 드로우도 아까처럼 크롬에 들어가서 하면 되고 실행하면 되고 오토 드로우라고 치면 되고요. 오토 드로우는
해주세요.
아티스트의 도움으로 빠르고 쉽게 재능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해요. 그래서 이 그림으로 자동으로 이제 완성도 시켜주고 색칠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네.
자, 여기 나비를 그릴 거예요. 근데 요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놔도 여기 위에 있는 상단에 뭐 추천 이미지 목록이 있잖아요. 여기서 나비를 클릭하면 이렇게 예쁜 나비로 그려줘요. 알아서 그려줘요. 내가 그림을 못 그리더라도 이 오토 드로우에서 알아서 그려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옆에 팔레트를 이용해서 색감을 추가해서 더 이쁘고 멋진 나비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어?
자, 오토 드로우 실습 한번 합니다.
어.
번역 안 돼요.
번역이 없다. 번역이
이거는 선생님이 그린 거예요. 오토드로우로. 한국어 구글에서 번역 될 건데. 자, 영어 버전 있고 한국어 버전 있고 번역이 저는 잘 되거든요.
나도 됐다.
자, 그래서 그림을 하나 그려볼까요, 우리 다들?
그려봐, 그러면.
자동 그리기. 자, 보세요. 연필에 반짝반짝 불나 있죠?
네.
여기서 이렇게 막 아무 때나 그려요. 이게 그러면 여기 위에 추천이 나와요. 이 그림과 비슷한, 나는 이거 집으로 만들었어. 아까 그 그림이 집으로 완성됐어요.
네. 옳지, 너무 잘했다. 크게 만드는 건 어떻게 해요?
크게요?
네.
끼면 되지.
얘를 키우면 되지 않을까?
전 이런.
얘를 키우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정도 아니고요. 됐어요. 선생님, 도형으로 로봇을 그려봤는데 엄청 엉망이에요.
보이나요? 백정화 학생 보이나요?
네. 하나 할게요.
네, 보고
선생님, 다 그렸습니다.
백정화 학생 <laughs> 해결됐나요? 크게 크게.
네, 해결됐어요.
이거 네가 그리는 게 아니고 하면은
네네. 지우는 거는
이거
색칠해.
빨간색으로 색칠하고 그 다음에
이거 선택을 하고
아, 이거.
선택하고 삭제.
그렇게 근데 이거 지워야 되는데. 됐다.
지우면 이제 선택하고 삭제 휴지통에 버리시면 돼요. 왼쪽에 있죠?
이거 누르면 되죠?
왼쪽 아래.
그거 누르고.
내 이름.
됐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사진 찍어볼래요, 아들? 아니, 유준혁 학생.
이미 보여주고 있잖아요. 3학년 2반 7번 애벌레로.
오!
자기야,
화면 공유 안 될까? 준혁이 학생 해줘야
3학년 2반 7번 애벌레.
몇 개 그린 거야? 아, 민채였구나. 민채 그림을 준혁이가 그린 걸로 착각했어.
야, 진짜 그만 올려.
어쩐지 윤준혁이가 그려. 아, 착각했네. 윤준혁 답다. <laughs> 맨 밑에. 어우, 진짜 정말. 자, 이름도 옆에 한번 새겨보세요.
보자, 준혁이.
이름.
이름 세 개라고요?
이름 옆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기, 아이들 이름도 한번 해보세요.
자, 도윤아 이름 세 개 봐봐.
음,
카메라가 없다.
카메라가, 아, 카메라가? 오,
김주스 뭐야, 김주스.
김주스구나.
그림은 내가 그리고 김주스가 적었어.
자,
아,
좋습니다.
오, 김주스 멋진.
너무 멋지다. 오.
보자, 누구 거?
잘했어요. 오, 주원이 잘했어요.
네.
이따 박수 쳐줘.
나는 그 이제 왕관만 그리면 돼.
너의 지금 이 컴퓨터 화면이 보이는 거야.
뭐야?
음,
뭐야 저거?
잘 보여요? 이게 뭐야? 완전 저기 여기다가 이름을 준혁 이름을 적어. 여기다.
T예요, T.
그리고 준혁아 다 하고 나서 여기 공유 중지 눌러줘. 어? 마우스로.
너가 실제로 하는 것도 어떻게 그거 해?
다 했어?
공유해?
엄마 이게 나왔어.
아, 시간이.
네, 됐어. 네, 잠깐 나갔다 올게요.
자, 10분 후에 종료되니까 얼른 얼른 합시다.
네.
잘했어요. 보자. 채원아, 잠깐 보자. 준혁이 <laughs> 최선 다한 거지? <laughs> 잠깐만.
이거 하고 있는 것도 올릴 수 있네. 어떻게 올려요, 이거는?
아, 이거는 이제 공유창에 보면은 우리 그냥 인터넷으로 들어가 있는 그 창 있거든요.
네.
그거를 눌러주면 이게 실행하는 게 공유되는 게.
나 가만히 안 돼.
우와.
오, 우와, 멋지다.
서준이 멋있다.
잠깐만, 네 얼굴.
아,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이거 어떻게 돼?
아,
우와.
로봇.
박수.
이야, 킹로보 씨. <laughs> 킹로보 씨. 요렇게 그림을 꾸며볼 수도 있고, 이거는 선생님 어제 자동 그리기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봤었어요.
네.
고양이 멋있어요.
하지마, 너는 낼 수 있니?
아,
선생님은 진짜 못 그리는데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완성, 우리 나만의 작품 완성해봤고, 오늘 생각보다 많이 길게 했어.
같아.
1시간 했네요.
네.
자, 선생님이 또 다른 프로그램을 알고 있는데
재밌었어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혹시 수업을 한번 더 듣고 싶은 의향이 있어요?
네.
네.
애들은 싫어하고 엄마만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윤준영.
재밌었어요.
맞아요.
엄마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이제 뭐 생각보다 무난하게 잘 된 것 같고, 엄마들이 이제 공유하는 방법과 줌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수업을 한번 더 하고 싶으면 내일은 Teachable Machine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줄 건데, 이게 조금 더 오늘 한 것보다는 난이도가 더 있고 하거든요. 그거를 제가 조금 내용을 더 공부해서 내일은 보고 PPT 자료 없이 그냥 바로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시간 단축해 보도록 할 거고,
저 한번 해보고 싶어요.
건들지 말라고.
그리고 오늘 퀵드로우랑 오토드로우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같이 퀴즈도 맞춰보고 그림도 그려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주원이부터 준혁이, 서준이, 민채 이런 식으로 한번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저도 했는데요. 여전히도 하고 싶대요.
이게
아, 여준이도 한 명씩.
퀵드로우는 일단 이제 말하자면은 이제 컴퓨터로 이게 살짝 뭘 똑같이 그리는 게 살짝 어렵긴 하지만 근데 컴퓨터가 살짝 못 알아듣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오토드로우는 신기하게도 제목 그렸는데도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니까 좋아요.
그랬어요. 오, 감사해요.
인공지능이라는 게 신기해요.
네, 감사합니다.
수업 재밌었어요.
자, 다음 학생. 자, 윤준혁 발표해보세요. 소감.
뭐 한 게 없는데. 그냥 잠깐만, 그게 뭐였지? 그
퀵드로우
땡땡 드로우 진짜 재밌었어요. 끝.
땡땡 들어.
자, 서준 씨, 윤서준 씨.
전 재밌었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네.
주세요.
네, 여준 씨.
뽑으면 안 옵니다.
아, 알려주세요.
뭐 안 하나?
재밌었고요.
네.
신기했고, 이런 게 있는 줄 처음 알았고요. 진행이 없어졌다. 왠지 프로그램 거라 좀 신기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민채 씨.
1분 미만!
자, 1분 미만입니다. <laughs> 민채 씨.
새로운 것을 배워서 재밌고 뜻깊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요. 자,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나봐요.
네. 네.
자, 이제 줌은 꺼주셔도 됩니다. 안녕.
잠깐만요.
선생님 수고 고생하셨어요.
잠깐만요.